바쁜 일상 속 잊지 않고 챙겨야 하는 끼니. 매일 우리의 식탁 위에는 안전하고 신선한 농산물이 가득한데요. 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진다. 믿고 먹을 수 있는 먹거리 생산을 위해 일 년 내내 피와 땀 정성으로 농산물을 생산하는 K농업인들. 그들의 노력이 있기에 우리는 오늘도 든든한 한 끼로 건강을 챙깁니다. 하나의 농작물이 우리의 식탁에 오르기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이 필요할까요? 하루 평균 여덟 시간. 허리 한번 제대로 펼 새 없이 손으로 일일이 씨를 뿌리고 거두며 농산물을 생산하는 농업인들. 우리의 식탁을 채우는 건 바로 그 땀의 결실입니다. 지글지글 보글보글 맛있는 음식 냄새가 집안을 가득 채우는 시간. 하루 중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 아닐까 싶은데요. 온 가족이 함께 모여 맛있는 음식을 나누는 이 시간이 되면 일상의 피곤도 모두 날아가는 기분입니다. 소소하지만 확실한 식탁 위의 행복. 하지만 이 행복의 이면에는 농업인들의 고된 희생이 숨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작업을 낮은 자세로 허리를 굽히거나 쪼그리고 앉아서 일하는 농업인들. 특히 삼십 년 이상 농업에 종사한 여성 농업인들은 열악한 환경과 고된 농사일 때문에 갖은 질병을 안고 사는데요. 이천이십 년 농촌진흥청이 실시한 통계에 따르면 농업인들의 업무상 질병의 팔십사 점 육 퍼센트가 근골격계 질환이라고 합니다. 또한 남성보다는 여성 농업인들의 유병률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국가기관인 농촌진흥청은 열악한 농작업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매년 새로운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여성 농업인들의 작업 개선을 위한 전동 호미와 같은 편의 장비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농민들이 농사 짓는데 제일 어려운 작업 중에 하나가 어, 호미 작업과 같은 그런 제초 작업이나 김매기 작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농기계들에 대한 어, 여성 농업인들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서 어, 전동호미라는 좀 가볍고 호미의 기본 기능인 어떤 땅을 판다든지 긁어준다든지 제초를 하면서 뿌리를 제거하는 이런 기능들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개발이 되었고, 어, 개발된 기술들은 산업체에 이제 기술 이전을 해서 어, 여성 농업인들이 현장에서 직접 어, 쓰면서 농작업의 편의성을 향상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농업인들의 건강은 곧 우리의 건강과도 직결되는데요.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게 농사일이라고 합니다. 농업인들이 농사를 오래 지으면 골병이 든다고 그러죠. 그래서 유독 허리, 팔, 다리 등의 농사일로 인한 근골격 질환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 그런 환경에서 지속적으로 일하다 보면은 체형 변화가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인간 친화적이고 농업인에게 일하기 좋은 환경으로 개선해 주는데 우리 국민들이 더욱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어야만 합니다. 국민의 안전한 먹거리 생산이 지속되려면은 농업인도 건강한 일터에서 일할 수 있는 환경이 꼭 만들어져야만 합니다.
안전한 먹거리, 건강한 식문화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요즘, 농업인들의 안전과 건강이 곧 우리의 식탁을 건강하게 만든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나라의 건강을 지키는 농업인, 늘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농업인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는 농촌진흥청이 되겠습니다.